안녕하세요. 우리는 반달공업사 예술로 UP이라는 문화가 있는 날 지역문화 콘텐츠 특성화 사업을 하고 있는 주식회사 플래닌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프로젝트를 소개하며 함께 공업사와 갑천 생태하천을 걸어볼까요? 이곳은 좀 신기해요. 만년동 쪽 갑천에서 달려오다 보면 갑자기 길이 뚝 하고 끊겨 있죠. 넓은 대로가 끊긴 채로 마치 지금도 공사를 할 것 같은 모양을 취하고 있어요. 여기는 갑천도시고속도로가 진행되다가 멈춰서 우회하는 것으로 최종 결론이 난 곳이에요. 이곳은 지금은 자동차 매매단지와 공업사, 그리고 작은 마을이 공존하고 있어요. 그 가운데 즈음에 시은우라는 복합문화 공간이 있답니다. 시은우는 오래된 주택과 정원을 개조한 카페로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요. 우리는 점점 쇠퇴하고 있는 산업인 자동차 공업사와 매매단지가 이주하거나 없어질 때 이곳이 무분별한 개발보다는 환경을 생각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길 희망해요. 시은우에서 출발해 공업사 지역을 거쳐서 갑천생태하천을 걸어나가 보면 공업사의 수리 후 남은 부품들이 가득한 것을 볼 수 있어요. 언뜻 보면 지저분해 보이거나 할 수 있는데 종류별로 가지런히 쌓아둬서 때가 되면 대부분 재활용이 되고 있어요. 이 지역은 나름 환경과의 공존을 위해 애쓰고 있어요. 공업사의 구성원들은 하루 종일 기름때를 묻히며 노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을 갖기 좀 어렵다고 해요. 주말에 영화 정도를 보는 걸로 해소하고 있다 합니다. 이 마을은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 거주하고 계시는 주민들은 대부분 노인분들이 많으시고 세월이 흐르면서 돌아가시기도 하고 또 이사를 나가기도 하세요. 최근에는 고물상이나 다른 산업들로 채워지기도 합니다.
하천을 거슬러 걸어가다 보면 인공하천의 길 끝에 도시 하천에선 볼 수 없는 흙길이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이곳이 바로 갑천 생태하천이에요. 처음 와보시면 굉장히 놀라요. 이곳이 도심 속에 있는 하천인가 싶기도 하죠. 심지어 지도상에서 대전광역시 안에 이 지역을 체크해보면 더 놀라실 거예요. 정말 중심지거든요. 여기는 도심의 자연 녹지로 도심과의 완충이기도 하고 숲과 하천이 공존하는 구역이어서 생물의 다양성이 정말 높아요. 또한 대기의 질 개선 효과와 사람들의 매우 좋은 휴식처를 제공하고 있죠. 도심 속의 하천과 숲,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많은 습지들은 정말 소중하고 귀해요. 이곳은 천연기념물인 미호종개와 다양한 멸종위기 생물들이 정말 많이 살고 있는 곳이어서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생물들에게도 너무 소중한 장소입니다. 더 걸어가다 보니 산과 하천을 관통하는 다리가 하나 보이시죠? 바로 도솔터널입니다. 도안 신도시와 구도심을 잇는 교통체계에서 중요한 지역이에요. 저 도로가 뚫리면서 사람들은 참 편해졌어요. 이동 시간이 단축되고 편리해졌죠. 하지만 가끔은 그 이면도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저 터널이 뚫리면서 갑천 생태하천과 월평공원에서 서식하던 수리부엉이는 자취를 감추고 말았어요. 그 이후로는 더 이상 볼 수가 없죠. 생태와 자연 환경을 지키는 많은 시민들과 단체들 덕에 이삭귀게, 땅귀게 같은 식물들은 서식지를 이동시키는 작업을 해봤지만 이 또한 결국 이 지역에서는 멸종하고 말았어요. 어쩌면 생물의 멸종은 자연스러운 진화의 과정인지도 몰라요. 모든 생물은 번성 이후 멸종의 길로 가고 있죠. 하지만 지금의 생물의 멸종 속도는 지구 생태계가 평형을 유지했을 당시보다 무려 1000배나 빠르다고 해요.
올해 우리는 코로나19와 전례 없는 폭우 속에서 인간이 자초한 재난의 시대를 맞고 있어요. 무언가 의식적으로 바꾸어내고 지키지 않으면 인간도 멸종할 수 있다는 위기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올해 반달공업사 예술로 UP 프로그램은 코로나 상황 속에서 비대면으로 준비해봤어요. 함께 걸으며 함께 지켜나가야 할 가치를 느끼게 되길 소망합니다.